삼형제 만나러 오세요.
부대찌개. 어디가 소주 한잔 하는 건가 오늘?
어, 메뉴가 성공적이면.
근데 부대찌개인데 뭔가 저 빵이랑 먹으면 맥주를 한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음.
자, 제가 생각한 고기는 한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나? 아니다. 자, 이 정도면은 이게 한 백 그램? 이백 그램?
봐봐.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백 그램에서 안 된다.
어. 그럼 이게 기본적으로 몇 그램인지 봤으면 되잖아.
그리고 오백 그램. 음.
한 꼬집이 영 점 육 그램 정도 돼. 세 꼬집, 이거 백 그램이지.
네.
두 꼬집 뿌리면 돼, 그냥.
네. 후추. 후추도 비슷하게 하면 되겠죠?
네, 충분히 갈갈갈갈 넣으세요. 진짜 완성도를 높이고 싶으면 하나 구워 먹어봐.
예.
구워 먹어보고 간이 맞으면은 가시고 부족하면 더 넣으세요.
예. 예. 아, 오케이. 금방 타네.
어, 뭔가 장인의 어떤 완자 같은데? 맛있겠다. 그냥 그만 먹어도 맛있겠다.
그래요? 이게 사실 바싹 안 익어도 되거든. 어차피 이게 들어가서 또 할 거기 때문에.
어, 바짝 안 익어도 돼. 시어링이라고 겉에만 익혀주면 되는 거예요.
예. 이거 버린다고요?
맛있다.
아.
아, 맛있어.
아, 그래요?
간간하니 맛있어.
그렇죠. 어, 긴장이 되네, 이게.
약간 미국 맛인데 뭔가? 벌써?
맞아요, 맞아요. 예.
긴장하지 마세요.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해야 음식도 맛있어져요. 맛있을 거야.
네, 약간 목표가 있잖아요, 형.
음.
형이 하는 음식을 솔직하게 <laughs> 말씀할 수 있는, 말씀드릴 수 있는 용기.
용기.
그리고 너무 아직은 이르지만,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스승보다 나은 제자, 청춘어남이란 말이 있잖아요.
어. 청, 청출, 어남?
청춘 어남선이 되고 싶다.
<laughs> 청출 어남선?
윤경호의 성장기, <laughs> 유남생.
<laughs> 윤암생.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좋겠죠. 꾸덕꾸덕한 좀 더 느낌이 나요.
너무 많이 느낌.
두 개 정도만.
본인 취향대로.
네. 치즈를 놓고 이렇게 놓고요. 자, 이제 여기다 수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요리, 요리하는 느낌 나네요.
와, 형. 어, 냄새가.
좀 사기지?
와.
냄새가 너무 좋아. 간 봐도 돼요?
예, 근데 아직 저거, 저, 저건 안 들어갔어요.
원하는 질감이 났는데 벌써 나오고 있는데.
예. 예, 아직 저 삐리삐리는 안 넣었어요.
음, 간이 좀 약하다. 그치?
그래요? 음. 이게 더 졸이면 어떨, 근데, 근데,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떤 맛이 좀 더 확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어요.
아, 졸이면 맞을 것 같아. 어, 그러면 기가 막힌 거예요, 지금. 어. 햄맛이 좀 더 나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냥 햄 바로 넣어요.
과감하게 넣으면 어때요?
그럴까요? 아, 과감해야죠.
음.
네, 과감하겠습니다. 간이 잘 배어라! 자, 오, 오, 오. 오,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면은 빵을 속을 파야겠어요. 조심스럽게 속을.
빵 먹어봐도 돼요?
어, 네.
오, 빵 맛있다.
맞습니다. 이 빵이,
되게 떡 같아.
맞아요.
음.
빵을 굉장히 신경 써서 골랐어요.
빵이 되게 그 술빵 같은 그 정말, 음, 왜 한국적이지?
그렇죠.
되게 정서적으로 우리 음식 같아.
그래서 이게 밥이랑 좀 닮은 느낌이 있었어요.
음.
이게.
그러네. 밥, 아.
자, 이제 이거를 예쁘게.
노른자 백이십. 와, 노른자가 백이십 그램이 들어가려면 애들이 노른자가 왜 이렇게 다 조그맣지? 이게 계란 크기에 비해서 십삼 그램? <laughs> 큰일 났다. 몇 개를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럼 이게 기본적으로 몇 그램인지 봤으면 되잖아.
어? 나이스. 어머나.
칼이 잘 안 들어?
벌써 약간 맛이 나는데? 형님 몇 개밖에 안 넣었는데 벌써 카스타드 맛이 나요.
어. 커스터드 만드는 남자애 너무 멋있다.
그냥 지금 바닐라빈이랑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거든요.
아니 그냥 이거. 어? 왜 맛있어?
<laughs> 근데 이게 뭐 아직 안 한 건데.
야, 맛있어. 야, 손맛이 좋다. 뭔가 되게 상큼해. 저 상태에서 뭐가 될 것 같아 그냥.
와, 냄새 센 거 봐. 정확히 육 센티미터를 쓰라고 했기 때문에 바닐라빈을 처음 써보거든요. 바닐라빈 넣어주면. 야, 딱 오십 그램.
야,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 전분물을 만들려면
오.
아주 잘 됐어.
빵 만드는 남자가 멋있어요. 야, 이렇게 벌써 됐어. 벌써 되게 맛있어. 야, 바닐라빈, 야.
괜찮을지도 모르겠는데.
오, 뭐 됐어. 질감 나왔는데?
건강하지 않으시.
됐다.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됐다, 됐다. 와우.
그래서 콩하고 좀 싼, 콩을 좀 찢어. 한번 뒤집어봐. 뒷면은 허열 수도 있으니까 허여면 뒤집어서 좀 더 익히면 되지 뭐.
아, 형 뒷면, 뒷면이 하얘요, 형.
어.
그럼 한번 뒤집어서 조금 바짝 구워. 이백 도로 올려가지고.
네.
버터 좀 발라줄래?
어, 야, 부풀어 오르네. 어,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바삭, 바삭한.
어머, 냄새가 너무 좋잖아.
즐겨봐 이 채널.